안녕하십니까, 제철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포 열매로 이십억 버시는 사장님 기억나세요? 자, 지금은 열매가 없는 유월 달인데 이 시기에는 뭘로 어떻게 돈을 버시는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하우스에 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하우스 안에, 자, 이거 이십억 버시는 어, 사장님 저기 계시는데요. 저기 가서 한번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이 포포 열매로 이십억 번다고 소개를 작년에 했더니 난리가 났어요.
네. 그렇죠. 어, 저도 친구들 전화 많이 받았어요.
네.
밥사, 밥사라고.
야, 근데 그 포포 열매로만 이십억을 버는 게 열매만 판매해서 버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묘목도 팔고 저희가 여러 가지를 파는 게 있죠. 제품도 있고.
그리고 가공품도 있고요.
네, 네, 네.
예, 근데 이게 지금이 오월, 유월 초인데 요즘에는 그러면 뭘로 이렇게 열매가 없잖아요, 지금.
네. 열매 없죠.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수익을 어떻게 내시는 거예요?
요새는 뭐 가공품을 가공하는 거, 그 다음에 어, 냉동 과일도 좀 팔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을을 대비해서 준비하는 게 이제 이렇게 성목.
성목.
예.
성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바로 열매가 열리는 건가요?
어, 열려 있거나 열릴 수 있는 나무를 우리가 성목이라고 하죠.
아, 성목이요?
예, 지금 어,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어, 과일을 달고 이렇게 있죠.
아, 아, 그러네요.
예.
오, 이,
어, 또 근데 이 또 한국의 성질 급하신 분들은 또 금방 열매를 열 수 있는 나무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성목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어,
과일이 아까 여기도 하나 있죠.
어디요?
이쪽에도 여기도 하나 있죠.
아, 여기 있구나.
예, 여기도 여기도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어. 야, 그러면 지금 딱 보면은요, 화분에다 이렇게 키우셨는데, 요거를 그러면 얼마나 키우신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성목 과일이 바로 딸 수 있는 건?
이게 어, 딸 수 있는 건 오 년 정도 된 거예요.
오 년이요?
예, 예, 예.
원래 보통 묘목을 많이 팔잖아요?
묘목을 사시는 분들은 과일이 열리는 데까지 그 인터벌이 기간이 좀 필요하니까 어, 바로 딸 수 있는 나무를 찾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요즘에는. 그러니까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뭐 아니면 어, 뭐 그 농장에 어, 성목 묘- 묘목도 심고 바로 열매를 따먹을 나무도 좀 찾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 저희가 한 삼 년 전부터 준비한 건데 이제 많이 커서 이렇게 열매가 열리기도 하고 어, 또 열매를 열을 준비가 돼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왜냐면 성목을 찾는 분들은 저희가 농장에서 굴취를 해야 되는데, 어, 포포는 이식률이 낮아요.
어,
옮기게 되면 잘 죽거나 성장을 멈추기 때문에 이 묘목은 지금 이 안에 뿌리가 다 그대로 보존돼 있어요. 이렇게 바닥을 보면 우리가 이걸 부직포라고 그러죠.
네네.
예, 이제 풀이 나지 말거나 아니면 이 포포가 땅에 뿌리를 못 박게, 이제, 어, 이제 일반적으로 나무들은 이제 화분은 밑에 드레인 구멍이 있잖아요.
음,
물 빠지는 구멍이 있어서 글로 이제 뿌리가 내려가면, 어, 뿌-, 내, 흙에다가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면 이 나무를 자르게 되면 이, 이식률이 낮아요.
네네.
얘들은, 포포는. 그래서 이제 요새를 가두어서 키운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그러면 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년 됐고, 지금 딱 여기에 열매도 이렇게 열려 있는데, 요거를 올해 이제 이식을 해서 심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얼마나 양이 나오는 거예요, 열매가?
어, 요걸 오래 심었다 그러면 지금 열려 있는 건 그대로 따서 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 가-, 가을철에 내년 봄처럼에 심으면 여기서 이제, 이제 꽃눈들이 이제 생기거든요. 음, 요 가까이 보시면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이게 꽃눈이에요.
네네.
어, 여기 내년에 이제 꽃이 필 눈들인데, 여기에서 이제 꽃이 펴서 수정을 하면 과일이 많이 여는데, 어, 이걸 특정하게 그냥 우리가 삼십이라고 가정을 두어봐요. 가-, 나무 하나가, 어, 요, 요 나무 하나가 삼십이면 어쨌든 갖다 집에 심으면 내가 그해 수확을 십 킬로그램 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과일이 나가는 게 키로에 이만 오천 원씩이니까 십 킬로그램 하면 이십오만 원이죠.
음,
그러면 그의 나무값은 다 과일값으로 세이브가 되는 거죠.
음, 아니, 이제 요거를 지금 유월 달인데 이걸 구입을 하- 했어요.
네. 네.
올해 과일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얘는 열린 게 다 나오는 거고 내년에 봄에 다시 봐야 되죠.
아, 내년에.
예, 예, 예.
아, 올해는 그러면 당장 이렇게 저 열려 있는 것만 먹을 수 있는 거네.
예, 그렇죠. 이제 이미 수정이 다 끝났고 과일을 달았으니까 올해는 없는 거고, 어, 이쪽에 보면 어린 묘목들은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근데 요게 지금 이제, 어, 예를 들면 요만한 묘목을 심었다고 치면 요거는 한 삼, 사 년 기다려야 되고, 얘는 내년부터 바로 먹을 수 있고, 예.
음, 음, 음.
그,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이건 관리는 어떻게 해요? 많이 구입을 하셨다.
어, 땅을, 어, 저, 요 화분 사이즈만큼만 파내고 묘목을 식재하고, 그 다음에, 어, 지금부터 가, 겨울, 그러니까 가을, 늦가을까지 잎이 떨어질 때까지는 거름을 주지 않고, 늦가을이 지나서 잎이 다 떨어지면 거름을 주면 되죠. 시비를 하면, 어, 이제 얘들이 거름을 먹고 내년도에, 어, 꽃눈을 달면 더 튼튼하게 과일을 많이 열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어쨌든 본격적으로 과일을 이제 많이 열려서 먹는 거는 내년이겠네요.
그렇죠.
어.
땅에다 정, 정식을 한 이후에 이제 꽃눈이 열리고 그 과일을 달면 그때 수확을 해서 먹는 거죠. 과일로.
와, 야, 알겠습니다. 그럼 요 유월달 이제는 그러면 이런 이제 성목을 가지고 이제 수입을 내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제 우리가 올 가을에 이제, 어, 이런 나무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분들은 사다가 직접 식재를 하시면 되죠.
이거 많이 찾아요?
어, 요즘에 많이 찾아요, 성목을. 그러니까 양은 많지 않지만 다수가 많이, 사람이 많이 찾는 거죠.
이거, 이거 한 그루에 얼만데요?
삼십만 원이요.
삼십만 원이요?
네, 싸죠.
<laughs> 싼 거예요?
어, 과일이 십 킬로그램만 열면 나무값 그에 다 뽑는 건데요.
와, 야, 나무 한 그루에 삼십만 원인데 어쨌든 과일이 바로 열리기, 열릴 수 있으니까는 요런 나무들은 이제 많이 찾는다는 말씀이시죠?
열릴 수 있는 나무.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 요런 나무 뭐 구입을 원하거나 아니면은 궁금한 점 있으면은 이제 댓글에다가 여기 사장님 연락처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바쁘신데 촬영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